지난 십일 일 중국 광저우에서 갤럭시 오버클럭 대회가 있었다는 거 다들 아세요? 약 이천 명이나 모일 만큼 성황리에 진행됐는데요. 대회는 물론 갤럭시 지티엑스 사백육십 체험 등 다양한 행사도 같이 즐길 수 있었답니다. 참가팀은 총 열두 팀으로 한국 한 팀, 중국 여섯 팀, 홍콩 두 팀, 일본 두 팀, 마지막으로 대만 한 팀이 참가했습니다. 대회는 방법에 제한을 두지 않고 두 시간 동안 쓰리디 마크 벤티지 퍼포먼스 점수를 많이 또 높게 받으면 우승하는 오버클럭 대회였습니다. Oh yeah! 오! 파리 파리! 한쪽 무대에서는 재미있는 퍼포먼스도 있었고요. 갤럭시 대표이사의 인사말도 있었어요. 아, 대표이사님 잘생겼다. 저 그래픽카드 하나만 주세요. <laughs> 이어서 선수 소개가 있었고요. 잠시 뒤 대회가 시작되었습니다. 뭔가 무시무시한 오버클럭을 하는 것 같죠? 선수들의 표정에서 남다른 열정을 볼 수 있습니다. 오버클럭의 생명은 쿨링! 그래서 모든 선수들은 액화질소를 사용했습니다. 대회 시간 동안 액화질소는 무한대로 공급됐어요. 아, 보기만 해도 춥다. 아, 추워. 선수들의 오버클럭은 계속 쭉 이어지고 취재진들도 바쁘고 선수들은 조심스럽게 쿨링을 하면서 씨피유와 메모리 clock을 높여갔죠. 몇몇 팀들에게서 오버클럭 점수가 나오기 시작! 와우! 오 점 육 기가? 무대에서는 예쁜 언니들이 갤럭시의 그래픽카드들을 소개해주기도 했습니다. 아, 나도 갖고 싶다. 대회 중간에 키즈대회도 열렸답니다. 아, 저요, 저요. 아, 나도 다 맞출 수 있는데. 무대에서는 키즈대회를 하거나 말거나 <laughs> 선수들은 열심히 오버클럭을 시도 중입니다. 으쌰, 으쌰! 대회 막바지에 이르자 더욱 분주해지는 선수들. 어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, 아자아자!
대회 종료 카운트다운. 오, 사, 삼, 이, 일. 대회 종료! 일 등은 무려 오 점 칠 기가. 세계 신기록 수립이라네요. 와. 이번 대회 일 등은 중국 남부 대표의 취거화 선수가 차지했습니다. 축하합니다. Congratulations, congratulations. 우리 일 등한 소감 안 들어볼 수 없겠죠?
呃，其实今天破了记录，其实是原来的记录是我我创造的，是用另外一家的。今天可以用 Galaxy 来破了这个世界纪录。其实我觉得 Galaxy 在整个显卡领域里面，它拥有呃非常非常出众的一个性能，还有一个它可以提供我们玩家很多需要的功能。这也是我今天在这个比赛里面夺得冠军的一个重要重要关键吧。
피씨 부품의 극한까지 도전하는 오버클럭 선수들. 그들이 있기에 피씨 부분 사업이 더욱 발전할 수 있는 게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. 자, 그럼 중국 광저우에서 갤럭시 오버클럭 대회 소식을 마칩니다. 여러분, 안녕!